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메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십이장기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예, 십이장기라는 게임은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하기가 좀 복잡해서 도움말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게임 방법을 한번 읽어보시고요. 천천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이한 점은 포로의 개념이 있어요. 이거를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 여긴 안 읽어도 되고, 십이장기는 여러분이 아시는 일반 장기처럼 상대, 상대의 왕을 잡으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상대의 왕을 잡으면, 아, 이거 왜 이거 두 번 나오죠? 가로 네 칸, 세로 세 칸, 총 열두 칸으로 이루어진 게임판에서 진행되며 자신의 바로 앞쪽 세 칸이 자신의 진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초록색, 자신이 만약에 이게 남자다. 그럼 초록색 진영, 여기 가운데 그 나무는 그냥 어떻게 말해야 되지? 약간 공동진영, 예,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분에게는 네 가지 종류의 말이 한 개씩 주어지며 각 말들은 말에 표시된 방향으로만 이동할 수 있으며 <coughs> 각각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장입니다. 자신의 진영 가장 오른쪽에 놓이는 말로 앞뒤와 좌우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상. 자신의 진영 가장 왼쪽에 놓이며 대각선 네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왕. 앞뒤, 좌우, 대각선 방향까지 모든 방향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네 번째 자는 약간 장기의 졸 같은 거죠. 왕이 앞에 놓이며 오로지 앞으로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는 상대 진영에 들어가면 뒤집어서 후로 사용됩니다. 후는 대각선 뒤쪽 방향을 제외한 말 한 개를 한 칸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말을 이동시켜 상대방의 말을 잡은 경우 해당 말을 포로로 잡게 되며 포로로 잡은 말은 다음 턴부터 자신의 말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포로로라 그러니까 뭔가 뽀로로 같네요. 아, 드립 죄송하고요. 단, 게임판에서 포로로 잡은 말을 내려오는 행동도 턴을 소모하는 것이며 이미 말이 놓여진 곳이나 상대의 진영에는 말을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. 또한 상대방의 후를 잡아 자신의 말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자로 뒤집어서 사용해야 합니다. 게임은 한 플레이어가 상대방의 왕을 잡으면 해당 플레이어의 승리로 게임이 종료됩니다. 하지만 상대방의 왕을 잡는 방법 외에 승리 방법이 하나 또 있습니다. 자신의 왕이 상대방의 진영에 들어가 자신의 턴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한 턴을 버틴 경우 해당 플레이어의 승리로 종료됩니다. 이제 게임으로 가보겠습니다.
처음에는 그냥 <coughs> 약간 가이드식으로 알려드릴게요. 초보자분들은 이게 먼저 하시겠습니까? 예라고 누르실 텐데 아니요 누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거 예를 하면은 이 앞에 있는 자 있잖아요. 그 자가 자끼리 먹고 상대방이 또 먹으면은 그게 자신이랑 상대방이랑 자가 하나씩 없는 상황인데 상대방을 한 번 더 움직이는 셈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얘를 누르시지 마, 얘를 누르지 마시고 아니요를 눌러주세요. 상대방은 왕이 나오죠. 모르겠, 모르시겠으면은 왕을 똑같이 움직여도 좋은데 이 장을 움직이는 걸 추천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이, 이 상황입니다. 제가 말한 상황이. 이렇게 자를 먹었죠. 제가 이렇게 먹었어요. 그러면은 지금 서로 자가 하나씩 포로를 잡, 잡은 상태인데 저는 지금 한 번에 먼저 움직이잖아요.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손해라는 거죠. 아, 이거 좀 제가 좀 망했, 좀 분위기가 안 좋아요, 이거. 그냥 먹겠습니다. 빠지면 그냥 여기서 여기로 나가 뒤로 빠져야 돼요. 지금 상황에서. 저는 장이 남았고 상대는 상이 남았거든요. 지금 저는 장을 두 개를 가지고 있고 상대방은 상을 두 개를 가지고 있어서 조란을 앞에다 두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 칸 앞으로 가면 여기다 두겠습니다. 바꾸는 셈이죠. 다시 밸런스가 맞는 게 아니라 제가 훨씬 불리한 상황입니다. 이거 졌다고 봐야 됩니다, 이거. 아, 이것도 안 되면 그냥 여튼 게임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지금 자꾸 분위기가 좀 좋아졌는데요. 아니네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먹힌 이유가 있어요. 꺼져. 이렇게 가면 왕이 저를 먹을 수 없는 상황이고 제가 여기 들어가면 저 왕을 먹지 못합니다. <coughs> 그러므로 이렇게 이기셔도 됩니다. 분위기가 안 좋을 때는 상대방의 왕을 잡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자신의 왕이 상대방의 진영을 가는 게 더 낫습니다. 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중에서 똑같이 아니요를 누르는 게 먼저 하지 않는 게 더 좋습니다. 컴퓨터는 다 비슷비슷한가 봐요. 그냥 왕 다시 이렇게 나오고, 네, 이제 먹겠죠. 아, 아 맞다, 이거 중이죠. 다, 정 답답하다 하시면 그냥 잘 먹어도 되는데 지금 상황이 제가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자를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. <coughs> 아직도 목소리가 좀 안 좋네요.
아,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게 먹, 먹을 수가 없어요. 아, 이거 게임 끝났네요. 네, 이렇게 됩니다. 이번엔 제가 중에서 먼저 해보겠습니다. 예, 십이장기는 계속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는 한 십 분 정도에서 끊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나올 것 같았습니다. 여기로 가면은 죽죠. 그러므로 저거는 죽은 겁니다. 그래서 이번 판도 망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. 예, 망했습니다. 실수만 져가지고 뭔가 좀 어이가 없고 자존심이 막 상하긴 하는데 뭐 이번 판에 이기면 됩니다. 아, 예, 역시 중은 달라요. 좋습니다. 이럴 때는 그냥 나가주시면 됩니다. 먼저 하는 게 좀 힘드네요. 아, 또 왕이 움직여야 상당히 좋은 타이밍인데, 예, 이게 좀 안 좋은 상황인데, 혹시 움직일 게 마땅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서 자기가 좀 실력, 그 컨트롤 자신 있다 하시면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. 근데 저는 좀 추천드리지 않는 편입니다. 이렇게 가면서 뭐 와봤자 제가 먹으면 되고요. 그러므로 상대방은 엄청나게 손해를 본 겁니다. 이럴 때도 그냥 상대방의 왕을 먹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, 지금. 와, 졌어요. 와. 지금 여기 두 칸으로 갈 수 있는데 여기서 자를 먹어버려도 왕이 죽고, 잘 안 먹어도 왕이 죽고, 이렇게 해서 같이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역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. 예, 자존심이 상하니까 먼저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빠지고 망한 것 같은데요. 예, 망했어요. 망했네요. 예, 다시 해보고 이번엔 나중에 하고 한 판 이길 때까지 해보고 끝내겠습니다. 자존심 있지 한 번은 이겨야죠. 자존심은 무슨.
아, 망했네요. 아, 잘못 움직였어요. 먼저 하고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왕 빠져라, 왕 빠져라. 아, 왕이 먼저 움직이면은 이게 불을 먹, 아, 그 자를 먹는 상황이 좀 생겨요. 그래서 왕이 먼저 움직이는 것도 때로는 나쁘지 않다, 뭐 이렇게 보시면 되죠. 여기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. 바꾸죠, 뭐. 너무 판이 안 풀리는데. 이렇게 하고 먹어줍니다. 그럼 제가 자와 상을 바꿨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좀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갇혔을 때 여기다가, 아, 이쪽 아니네요. 그러니까 일단 하나를 소환해주죠. 뒤로 빠지도록. 그래서 소환을 하면 또 뒤로 빠지겠죠. 제가 이때 왕을 앞으로 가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로 가면 왕은 애매한 상황이 됩니다. 그럴 때 바꿔줍니다. 안 바꾸면은 제가 죽기 때문에 이건 지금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왕이 저기서 어디로 움직이냐에 따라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. 예, 역시 그쪽으로 움직일 것 같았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오면 제가 여기로 가겠습니다. 그때 저는 여기로 가고요. 이렇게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기는 방법도 있네요. 네, 진짜 한 판만 이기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중에서 이기기가 이렇게 힘들었다니. 자, 너무 안 풀리니까 자끼리 바꾸자 뭐. 바꾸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왕을 먹는 것보다 상대방의 진영에 들어가서 버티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. 아, 어차피 지금 뒤로 빠지거나 뒤로 빠져야 되는데요. 지금 안 빠지면 아니면 이럴 때는 그냥 자를 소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. 너무 느린데요 지금. 중이 아무래도 하보다 난이도가 높으니까 계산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답답하신 분들은 그냥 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도 그냥 이거 먹으면 되는데 다음 수까지 이렇게 예상을 하니까 좀 지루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왕을 가기엔 또 애매한 상황이죠.
먹겠죠? 그럼 제가 여기로 가면 제가 이 여기 우측에서 우측 대각선으로 한 칸을 가게 되면 왕이 상대방의 왕이 저, 아, 저의 왕보다 빨리 들어오게 됩니다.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. 예, 이번 판만 끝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느려요. 그냥 나가겠습니다. <coughs> 여기까지 아미늑대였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.